바이칼 호수에서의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유르트 안에 낡은 침대에서 잘 수 있을까 걱정했던 게 무색하게도 너무 피곤했던 저는 꿈도 꾸지 않고 깊은 잠을 잤어요. 아침 식사는 마당 한편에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시베리아의 한여름은 꽤 기온이 높지만 습도는 높지 않기 때문에 공기가 상쾌하고 돌아다니기에 딱 좋아요. 날씨가 좋아서 바깥에서의 아침 식사가 더욱 만족스러웠어요. 메뉴는 샐러드와 오믈렛, 빵과 비스켓. 전날 피곤해서 저녁을 제대로 안 먹었더니 배가 많이 고팠어요. 조용한 마당에서 따뜻한 차와 함께하는 식사는 평화로웠죠. 날벌레가 방해하기 전까지는요. 전날 저를 반겨줬던 고양이가 아침 먹는 저를 찾아왔어요. 처음에는 좋아서 그러나 싶어서 굉장히 기뻤는데 알고 보니까 빵 달라는 거였더라고요. 열심히 빵을 뜯어줬는데 성에 안 차는 것처럼 보였던 건 기분 탓일까요? 저희 집 고양이에 비해 눈에 띄게 날씬한 고양이를 보니까 빵을 안 줄 수가 없겠더라고요. 알혼섬에서의 둘째 날 주요 일정은 북부 투어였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차량, 와직을 타고 북부 투어를 떠나게 됩니다. 알혼섬에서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은 후지르 마을이 거의 유일하고 나머지 지역은 보호를 위해서 출입을 통제한다고 해요. 북부로 향하는 길에는 관리소가 있어서 투어 차량으로 등록되어 있어야 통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 대의 차량에는 여섯 명에서 여덟 명 정도의 사람이 타는데요. 조수석에 앉으면 풍경을 보기에는 최고인데 문제가 있었어요. 영상 속 제 안전벨트가 헐렁한 게 보이시나요? 안전벨트를 매려면 벨트에 버클이 달려 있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벨트는 길게 늘어져 있고 버클이 보이지 않았어요. 운전기사님에게 어떡하냐고 물어봤더니 어깨를 으쓱 하시더라고요. 운전기사님은 부랴트족으로 영어는 거의 못하셨어요. 비포장도로의 거친 굴곡을 온몸으로 느끼며 믿을 건 저의 두 손뿐이라는 생각에 손잡이를 꽉 잡았어요. 그리고 깨달은 사실, 와직은 군용 트럭을 개조한 사륜구동차이기 때문에 정말 튼튼하지만 승차감은 네, 엉덩이가 많이 아파요. 덜컹거리며 도착한 첫 번째 관광지는 카란츠 곶입니다. 여러 대의 와직과 여러 명의 관광객들이 이미 도착해 있었어요. 섬의 특성상 바이칼 호수를 잘 보기 위해선 높은 곳에 가야 하기 때문에 투어 스팟은 대부분 곶입니다. 곶은 바다로 돌출되어 나온 뾰족한 모양의 땅을 말하죠. 높은 곳에서 보는 호수는 뭐랄까 현실감이 없었어요.
그 광활함을 카메라에 담을 수 없는 건 물론이고 저의 두 눈으로 담는 것도 벅차다고 느꼈으니까요. 경치를 감상하는 것이 주요 활동이기 때문에 한 장소에서 머무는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아요. 저희 일행은 다시 와직을 타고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두 번째 관광지는 유일한 해변인 페스찬카 해변이었어요. 제가 투어를 했던 날, 날씨가 정말 좋아서 하늘도 비현실적이었어요. 카메라에 그 아름다움이 백분의 일도 담기지 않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느껴보시길 바라며 색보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아름답고 평화로워 보이는 이곳에서는 사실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부랴트족이 살던 이곳에 러시아인들이 처음 방문한 건 십칠 세기, 이후 이 차 세계대전 때 포로 수용소로, 스탈린 집권기에는 정치범 수용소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해변의 이 흔적은 원래 선착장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불에 타서 흔적만 남아있습니다. 포로들과 정치범들은 바이칼 호수에서 잡히는 생선을 가공하는 공장에 노동력으로 동원되었다고 해요. 고작 몇십 년이 지났을 뿐인데 다시 자연의 모습으로 돌아간 해변을 보면서 한때 영원할 것 같았던 권력도 자연 앞에서는 덧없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알혼섬의 최북단 호보이 곶으로 향했습니다. 호보이 곶 역시 샤머니즘의 역사에서 중요한 장소인데요. 샤먼들이 새벽에 이곳에서 수련을 하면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뭇가지에 서낭당처럼 색색의 천들이 걸려 있었어요. 이곳에서 머무는 시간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한 시간 동안 산책을 하고 오면 운전기사님이 점심을 준비해 둡니다. 점심 메뉴는 바이칼에서만 사는 물고기, 오물을 끓인 수프입니다. 꽁치와 비슷한 맛인데 비린 맛은 없고 담백해서 맛있어요. 알혼섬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이 투어에 참가하기 때문에 어딜 가나 사람은 많아요. 한국 분들도 심심찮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신나게 대화하는 사람들을 보니 저도 아무 말이나 하고 싶어져서 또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이칼 호수 여행이 이 정도의 빡셈일 줄 알았다면, 그랬더라면 저는 여길 왔을까요? 아마 왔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많은 각오를 하고 왔겠죠? 예쁘긴 진짜 예뻐요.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어요. 여기 사는 사람들은 바이칼을 보면 무슨 생각할까요? 이 풍경이 질릴 수도 있을까요?
이런 풍경을 어렸을 때부터 보고 자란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하지만 매우 높은 확률로 여기 사람들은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확인해 볼 길은 없습니다. 저는 지금 길을 잘못 들었다는 생각이 매우 강하게 드는 중이에요. 길을 잃어버린 건 아닌데 돌아가는 길을 택한 것 같아요. <laughs> 저 위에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분명히 저쪽에서 왔거든요. 근데 제가 왜 내려와서 지금 다시 이렇게 가파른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는 걸까요? 그래도 좋은 점이 있어요. 길을 잘못 들었더니 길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여기 풍경은 정말 평화롭기 그지없는데 고요하지는 않아요. 아마도 제가 편집을 하면 현장음을 줄이고 비지엠을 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말을 너무 많이 해.
방금 말한 것처럼 제가 보여드린 바이칼의 장면들 중 반 이상은 사람들의 대화 소리로 가득 차 있었어요. 여행을 하면서 영상을 찍고 그것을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면서 저는 어떤 태도로 지나간 여행을 바라봐야 하는지 고민이 많아요. 아름다운 장면, 좋았던 순간들만 편집해서 올리는 건 수많은 홍보 영상들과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고, 그렇다고 힘들고 지치는 순간까지 다 보여주자니 영상이 지루해지는 것 같아서요. 그래서 바이칼 영상도 이렇게 늦어지게 되었어요. 저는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일을 반복해 나가면서 적정한 선을 찾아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식사를 마치고 다시 길을 나서서 도착한 곳은 사랑의 바위입니다. 바위가 하트 모양으로 생겨서 그런 이름이 붙었다고 하네요. 이곳 역시 영적 기운이 센 곳이라서 부부가 하룻밤을 보내면 아이가 생긴다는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종교가 없지만 여행을 하다 보면 많은 관광지들이 종교나 신앙과 깊은 관련이 있는 걸 보게 돼요. 그런 걸 볼 때마다 저는 인간에게 믿음이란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나뭇가지에 걸려있는 수많은 천들은 누가, 언제, 어떤 마음으로 걸었을까 상상해 보기도 하고요.
북부 투어의 마지막 목적지는 사간 호순 곳이었어요. 화면으로 보면 다 비슷비슷하고 거기가 거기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신기할 정도로 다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말했듯이 처음에는 바이칼 호수를 들여다보는 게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보면 볼수록 무서움은 사라지고 마음이 편해지는 게 신기했어요. 조금 전에 제가 궁금해했던 이곳 사람들이 바이칼을 보는 시선 역시 편안함에 가까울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북부 투어가 끝났습니다. 아침에 시작해서 오후에 끝나는 투어는 대략 일곱 시간 정도 걸렸어요. 하루 종일 덜컹거리는 차를 타고 계속 이동하다 보니 별거 안 한 것 같은데도 굉장히 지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다시 후지르 마을의 불우한 곳 샤먼 바위로 향했습니다.
여기 정말 사람 마음 이상하게 하는 곳인 게 아, 너무 힘들어서 다시 안 오고 싶다고 생각하다가도 내일이면 또 떠난다고 생각하니까 아쉬우네요. 저는 러시아에 오면 왠지 모르게 학이 엄청 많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학은 별로 없고 여기 시베리아, 특히 바이칼에는 갈매기가 엄청 많아요. 아마 바이칼 호수가 약간 바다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갈매기들이 많은가 봐요. 사실 제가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그 노래 때문인 것 같아요. 주라블리.
모래시계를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이 노래. 제가 들은 첫 러시아어가 이 곡을 통해서였을 거예요. 어렸을 때는 뜻도 모르고 멜로디를 흥얼거렸는데요. 나중에 찾아본 가사는 조금 슬픈 이야기였어요. 전쟁터에 나갔던 병사들이 죽은 이후에도 고향을 잊지 못하고 백학이 되어서 고향에 가고 있는 것 아닐까 하는 내용인데요. 저는 시베리아에서 이 노래를 떠올리니 고려인 생각이 났어요. 강제 이주 당시 영문도 모른 채 죽어갔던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이야말로 죽어서도 편히 쉬지 못하는 것 아닐까요? 바이칼 호수는 이렇게 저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여러 번의 여행을 통해서 저도 모르게 이런 마음을 가졌던 것 같아요. 나는 혼자서도 여행 잘해. 어디든 갈 수 있어. 그러나 이곳에서 제가 가졌던 다소 오만한 생각들은 와장창 깨졌고 그럼으로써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여행은 정복이 아니라는 것, 자연 앞에서는 항상 겸손해야 한다는 것, 여행지에서 나는 잠시 머물다 최대한 흔적 없이 떠나야 한다는 것. 그리고 다시 한번 여행과 삶의 공통점을 떠올렸습니다.
우리의 삶이 기나긴 여행이라면 모든 순간들이 좋을 수는 없겠죠. 그래도 기대감을 가지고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계속 길을 떠나는 것. 그것이 제가 지향하는 삶의 태도이고 여행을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이 영상을 어떻게 끝맺음할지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시베리아의 작가 발렌틴 라스푸틴의 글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이칼을 사랑하고 환경운동에 인생을 바쳤던 그의 눈에 비친 바이칼의 모습을 읽고 바이칼에 대한 환상을 가졌던 것이 사실이에요. 환상이 와장창 깨지는 순간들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칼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것만큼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라스푸틴의 바이칼 바이칼이라는 에세이에서 묘사한 바이칼 이야기와 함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저에게도 조금은 버거웠던 바이칼 여행기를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Baikal, as it might seem, should suppress a man with his greatness and size. Everything is large, wide, free, and mysterious in this lake. However, on the contrary, the lake elevates human minds. A rare feeling of elation and spirituality comes to you at Lake Baikal, as if you were touched by a secret seal of this magical concept due to the eternity and perfection of this place, felt the close breeze of omnipotent presence, and imbibed a share of magical secret of all things. You already seem to have been marked and chosen due to the fact that you stand on this coast, breathe this air, and drink this water. Nowhere else will you have a feeling of such complete and desired connection to nature and immersion into it. You will be drunk with this air, your head will swirl, and you will be carried away over this water so soon that you will not have time to come to your senses. You will visit the reserved areas you had never dreamed of, and you will come back with hope you increase tenfold. The promised life will be waiting there ahead of you.